이 폴로 셔츠는 남편한테 한 번에 세 장을 사줬습니다. 남편이 입어본 후 다른 폴로 셔츠는 전혀 보지 않습니다. 닭 셔츠는 최저 구천구백 원에 구입할 수 있으며 받아보니 매우 만족스러웠습니다. 옷 전체의 핏이 정말 좋고 입으면 군살을 잘 가려줍니다. 체중이 백 킬로그램인 남편이 입은 후 구십 킬로그램처럼 보이며 날씬해 보이고 키도 커 보입니다. 청바지나 캐주얼 팬츠와도 잘 어울립니다. 이십오 헤버 순면 소재로 피부에 닿는 느낌이 매우 부드럽고 통기성도 좋아서 아무리 운동해도 덥지 않습니다. 지금 날씨에 입기 딱 좋습니다. 이 폴로 셔츠는 이중 가장자리 강화 디자인을 채택하여 소매와 밑단이 모두 감침질 처리되어 오래 입고 여러 번 세탁해도 변형되지 않습니다. 십 년을 입어도 여전히 입체적인 스타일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현재 브랜드가 대규모 프로모션을 진행 중이며 한 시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. 이 가격에 이런 품질을 살 수 있는 기회를 놓치면 정말 후회할 것입니다.